안녕하세요. 오늘도 GQS 11월 넷째 주 시간을 같이 하게 되어서 매우 기쁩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오늘부터 날씨가 상당히 쌀쌀해진 것 같은데 감기 건강 조심하시고 여러 가지로 영육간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사사기 11장 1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11장은 입다에 대한 내용이에요. 사사 입다. 입다는 이스라엘의 사사기에 나오는 12사사 중에 한 명인데 이 입다의 여러 가지 모습 중에 특징을 몇 가지를 보게 되면 첫 번째는 길르앗 사람, 저 왼쪽 지도 보면 화살표 나와 있는 데가 있죠. 거기 길르앗 사람입니다. 우리가 새벽마다 이제 지도를 보면서 목사님께서 여러 가지로 이제 설명을 해주시는데 저 라못 길르앗이라고 되어 있는 그곳에 출신으로 기생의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인 가정의 아들이 아닌 기생의 아들로 태어난 인물이 이 입다였다는 거죠. 성경에 나오는 많은 사사 중에 여덟 번째 사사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 시대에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 가지 압제를 당하는 시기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가 세워지고 나서 또 죄를 범하고 그들이 다시 심판을 당하게 되는데 암몬과 블레셋에게 18년 동안 그렇게 압제를 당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구하고 간구하는 가운데 이 입다가 사사로 세워지게 되죠. 그래서 사사의 활동 기간은 6년. 이 입다 사사의 활동 기간은 6년입니다. 그래서 전쟁했던 그 나라는 그 옆에 지도에 보면 암몬이라고 있습니다. 암몬. 그 라못 길르앗 밑에 보면 암몬이라고 돼 있죠. 그 암몬과 이제 전쟁을 벌이게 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으로 또 이후의 내용으로 계속해서 이어져 나오게 됩니다. 자, 입다는 기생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길르앗 아내의 아들들이 입다를 쫓아내게 되죠. 왜 쫓아냈을까? 우리가 추측을 해보면 기생의 아들인 입다가 무언가 그 아내의 아들들, 정상적인 아들들에 비해서 뛰어난 무언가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경에도 큰 용사라고 기록된 거 보면 여러 가지로 그들이 갖지 않은 뛰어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기생의 아들이 저렇게 뛰어나면 혹시 아버지의 그런 사랑을 받고 유산도 물려받지 않겠나 하면서 그 아들들이 입다를 쫓아내게 됩니다. 그 쫓아낼 때 그 땅에 거하는 길르앗 장로들이 있었죠. 근데 이 길르앗 장로들이 도움을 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입다가 그 집에서는 쫓아냈지만 무언가 그 용맹 용사적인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냥 물러나진 않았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 아들들이 길르앗 장로들의 힘을 또 빌어서 완전히 그 길르앗 땅에서 쫓아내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쫓아내니까 이 입다는 어디에 거했냐면 그 길르앗 라못 위쪽에, 지도상에 보면 위쪽에 돕이라고 있죠. 돕 땅에 거하게 되죠. 돕 땅에. 근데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암몬과의 전쟁 가운데 힘들고 어려우니까 이 길르앗의 장로들이 입다를 이제 다시 데리러 가게 됩니다. 암몬이 계속 이스라엘을 치려 하니까 이들이 생각난 사람이 바로 용맹했던 입다였어요. 그래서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입다가 오면 우리가 암몬에게서 그런 어려움이 좀 해소될 것이다 하는 생각으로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기 위해서 돕 땅으로 가게 됩니다. 자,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이제 생기죠. 무슨 문제일까요? 입다는 쫓겨난 인물이에요. 그는 쫓겨난 인물인데 그 쫓겨낸 사람들이 다시 이 입다를 데리러 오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입다는 마음이 그렇게 편하지가 않았을 것 같아요. 물론 데리러 간 길르앗 장로들도 마찬가지겠죠. 그 길르앗 아내의 아들들이 쫓아냈다고 성경은 말하지만 이 길르앗 장로들이 무언가 힘을 주었기 때문에 입다는 쫓김을 당했다는 거죠. 아니면 그 집에서만 나와서 다른 곳에 거할 수 있었는데 그조차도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돕 땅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아픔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길르앗 장로들이 이제 오게 되는데 이 입다는 이 돕 땅에서 잡류와 함께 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 잡류는 인생의 목적이나 방향이 없이 그냥 주어지는 대로 하루하루를 무의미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들이 무의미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인데 그들이 입다라는 그 존재를 알게 되죠. 그래서 용맹하고 군사적인 역량을 갖춘 이 입다라는 존재를 알게 돼서 그를 좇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사냐면 암몬을 비롯해서 인근의 지역을 약탈하며 살아가죠. 그러니까 그 용맹이 이런 작은 전쟁에서 계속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이 소문이 길르앗에 퍼지게 된 거죠. 그러니까 길르앗 장로들은 이 소문을 듣고 입다만이 우리를 구해줄 수 있다. 그래서 이 입다의 인증된 군사력을 인정하고 돕 땅으로 가게 된 거죠. 자, 이제 여기서 협상이 이루어집니다. 어떻게 협상이 이루어지냐면 오늘 말씀은 이 협상의 내용을 아주 자세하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6절에 보면 장로들이 먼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지도자가 되어달라는 거죠. 이제 우리의 힘으로는 이것을 이길 수 없으니까 우리가 쫓아냈지만 이제 다시 와서 우리의 장관으로 우리의 우두머리가 되어서 싸워달라. 그 용맹스러운 입다에게 장로들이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나아가서 우리의 장관이 되달라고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말에 입다는 어떻게 말합니까? 7절 말씀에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사실 그 아들들이 쫓아냈지만 이 길르앗 장로들이 그 땅에도 거하지 못하게 쫓아낸 거죠. 그래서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이제 너희가 좀 어려워지니까 이제 찾아온 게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게 무슨 모양이냐, 이렇게 따지면서 입다가 말을 합니다. 너희가 나를 쫓아낸 건 언제고 이제 와서 장관이 되어달라고 말을 하느냐. 그랬더니 장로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우리 길르앗 모든 거민의 머리가 되리라. 이제 장로들은 더 크게 입다를 세웁니다. 그전에는 장관이 되어달라고 했는데 이제는 머리가 우리 거민, 모든 거민의 머리가 되어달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에 자세히 보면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이제 우리라는 단어를 계속 붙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제 우리는 한편이다. 이걸 입다에게 보여주고 싶었던 거죠. 우리가 너를 쫓아냈지만 이제 우리는 너희와 함께 간다. 하나 되었다. 이것을 계속 강조하면서 입다의 마음을 돌리려고 하는 이 장로들의 마음을 여기서 엿볼 수 있습니다. 그리하면 우리 길르앗 모든 거민의 머리가 되리라. 자, 이 말에 입다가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나를 데리고 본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붙이시면 내가 과연 너희 머리가 되겠느냐. 자, 그 길르앗 사람들이 머리가 되겠다고 말했는데 입다는 내가 다시 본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고 승리하게 되면, 근데 그 승리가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붙이신다는 말로 입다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냥 내가 이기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붙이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이제 더 확실한 증거를 얻기를 원하는 거죠. 입다의 입장에서는. 왜냐하면 한 번 받은 상처가 있기 때문에 너희가 나를 버리고 이제 이렇게 다시 왔는데 내가 다시 가서 또 이기고 또 버림을 당할 수도 있다는 그 생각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붙이시면, 하나님을 통해서 증인을 삼고자 합니다. 그 말에 장로들이 대답을 하죠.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반드시 행하리이다. 우리 사이의 증인이 여호와시니 입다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행할 것이다. 이제 이 말을 듣고 입다는 결정을 하게 되죠. 많은 협상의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냥 간 것이 아니라 상처받은 입다는 무언가 확실한 증거를 갖고 다시 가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통해서 증인을 삼으시고 삼게 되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이제 장로들의 확답을 듣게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볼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교재에도 나오는 내용인데 입다의 이 심정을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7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보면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나를 미워하여 쫓아냈다. 입다에게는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 거절당한 마음이 있죠. 거절당한 마음. 그가 고향집에 살면서 갑자기 쫓김을 당합니다. 같이 살았던 사람들로부터 쫓아냄을 당하는 그 거절감, 그리고 상실감이 있습니다. 내가 거했던 그곳, 내가 처했던 그 장소, 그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상실감.
그리고 열등감이 있죠. 왜냐하면 그는 기생의 자녀였습니다. 근데 길르앗 아내의 자녀들에 비해서 그는 열등감을 갖게 됩니다. 그 땅을 쫓김을 당하면서. 그리고 소외감을 느끼게 되죠. 많은 사람들이 다 그 집에 있는데 혼자 돕 땅으로 가게 되는 그 소외감. 그 마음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같이 오랫동안 거주했던 가족처럼 느꼈던 그 사람들이 자신을 버렸을 때 그 상처. 입다는 그 상처가 어떻게 나타났을까요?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것처럼 증오심이 있었어요. 증오심. 나를 버렸다. 나를 버렸다. 증오심. 그것이 이렇게 순하게 표현됩니다. 내 아버지 집에서 너희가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너희에 대한 이 증오심. 너희가 이제 환난을 당하였다. 이제 어려우니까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이 증오심이 나타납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상처. 우리가 이러한 상처를 받을 때 이러한 부분들이 항상 있죠. 누군가에게 상처를 당하면 그 사람에 대해서 증오하는 마음으로 무언가 다시 상황이 약간 바뀌어서 좋게 다가왔을 때도 그 상처로 인해서 제대로 반응을 하지 못합니다. 어찌하여 이제 너희가 다시 왔느냐. 입다에게는 차별당한 그 아픔이 있었어요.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런 차별당한 아픔, 누군가로부터 상처받은 이 아픔이 있을 때 그것에 대한 우리가 회복할 수 있는 시간들이 필요함을 우리는 잘 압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상당히 어려움을 많이 주게 되죠. 자, 입다는 이러한 어려움 가운데 계속 그 장로들과 주고받는 대화 가운데 마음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면 이 장로들의 심정은 어땠을까? 장로들 심정을 우리가 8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보면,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우리 길르앗 모든 거민의 머리가 되리라. 이 장로들의 마음에는 어떠한 마음이 있었을까요?
입다를 쫓아냈을 때 그 마음은 우월감이었죠. 우월감. 그 아들들이 쫓아내고 길르앗 장로들이 그것을 통해서 이 땅에 기생의 아들이 살 수 없도록 그렇게 땅에서조차도 쫓아내는 그들의 어떤 땅에 대한 우월감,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가 너를 길르앗 모든 거민의 머리가 되게 해주는 것처럼 아직도 뭐가 있어요? 우월한 마음이 있죠. 그들이 마치 암몬 자손과 싸워서 입다가 이기면 그들이 입다를 길르앗 모든 거민의 머리가 되게 해주는 것처럼 말합니다. 그리하면 우리 길르앗 모든 거민의 머리가 되리라. 아직도 우월감이 남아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입다는 하나님의 증인, 하나님이 증거를 삼으신다는 것으로 9절에 다시 얘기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 가운데 보게 되죠. 그리고 그들에게는 급박한 심정이 있었습니다. 급박한 심정. 무언가 급박한 심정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해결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죠. 그래서 상처를 준 그들이 급한 일이 생기니까 자신이 상처 준 것은 생각 안 하고 그 문제만 해결하기 위해서 달려갑니다. 이것은 바른 자세가 아니죠. 먼저 그 사람의 상처에 대한 부분을 만져줄 수 있는 마음이 필요한데 그들이 어려우니까 그 문제만 해결하기 위해서 다시 손을 내미는, 먼저 인간적으로 그들의 그 상처를 준 사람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알아야 되는데 상황이 급하니까 급박한 심정에 이제 협상을 하는 거죠. 딜을 하는 거죠. 오히려 그 입다에게 우리가 잘못했다. 우리가 너에게 잘못했다. 이런 화해 제스처를 먼저 취하는 것이 바른 모습의 하나였는데 장로들은 그것보다 문제 해결을 먼저 하면서 그것을 통해서 무언가 화해를 하고자 우리라는 말을 계속 사용합니다. 우리가, 우리가 이런 말들을 계속 사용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인간관계에 있어서 어떠한 모습을 가져야 되는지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잘 나타내 줍니다. 물론 상처를 줄 수도 있어요. 살다 보면. 근데 그 상처 준 그 대상에게 우리가 먼저 찾아가서 우리의 마음에 그런 그들에게 준 아픔들을 그것부터 화해를 하는 것이 중요한 거죠.
아무튼 오늘 본문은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사의 입다라는 그 존재를 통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우리가 정말 하는 일이 과연 나를 드러내기 위한 것이냐, 아니면 내 안에 진정한 신앙을 가지고 이 모든 것을 하는 것이냐, 이것이 우리가 한번 내 자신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그러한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이러한 부분들을 가지고 우리가 좀 나눠보면 많은 귀한 나눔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제가 항상 보여드리는 이미지, 오늘은 행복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모두 오늘도 또 내일도 또 오늘이 되기 때문에 오늘은 행복할 예정입니다. 계속 외치면서 오늘 하루도 행복하신 귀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